22장은 제사장을 죽이는 사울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사울은 한 가지 관점에 사로잡힙니다. 뭐예요? 내 편이냐 다윗 편이냐, 내가 다윗을 죽이는데 돕느냐 돕지 않느냐, 이 한 가지 관점에 사로잡혀서 이 관점에서 모든 사람들을 보기 시작하죠. 그렇죠? 첫 번째, 누구를 이 관점으로 봐요? 자기 신하들을 이 관점으로 보죠. 신하들을 이 관점으로 보니까 신하들이 어때요? 자기에게 협조적이지 않죠. 다윗을 죽이는데 적극적으로 동참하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나쁜 놈들이죠. 이 관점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사울이 신하들한테 뭐라고 해요? 야, 니들이 내 밑에서 관직 받고 포도원 받고, 내 밑에서 다 받아먹으면서 내가 너한테 이렇게 잘해줬는데 니들이 요나단 말에 획책돼가지고 다윗 편을 들어 이런 불충한 것들 약간 이렇게 바라보죠. 그러니까 지금 사울 입장에서 신하들은 나쁜 사람들인 거죠. 그렇죠? 하지만 실제 이 신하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사울을 왕으로 지지하는 사람이었죠. 다윗과 함께 반역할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단지 다윗이 직접적으로 잘못한 게 없는데 이렇게 반역자로 몰아서 죽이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동의가 안 되니까 적극적으로 사울에게 협조하기 어려운 상태, 또 요나단이 거기서 반대하고 있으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라고 어정쩡한 상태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울에게 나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사울에게 좋은 사람들이었죠. 입체적으로 보면 이들의 입장과 처지라는 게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사울은 아니죠. 그냥 한 가지 관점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배은망덕한 놈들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렇죠? 사울의 눈에 도엑은 어떻게 보여요? 그나마 나에게 충성하는 신하 이렇게 보이죠. 아무도 다윗의 그것을 나에게 고발하지 않는데 다윗이 어떤 쪽으로 가서 무슨 것을 했습니다 라고 나한테 얘기를 해주잖아. 그리고 제사장을 죽이라고 할 때 다른 애들은 왕이 명령하는데도 아, 그래도 어떻게 제사장을 죽이라고 말을 안 듣는데 죽이라고 했더니 가서 칼 들고 막 다 죽이잖아. 내 명령대로. 그러니까 아, 얘는 그나마 있는 나한테 충성스러운 종 이렇게 보이죠. 하지만 도엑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에돔 사람이라고 반복해서 표현한 게 이 사람은 신앙이 없는 사람이죠. 그냥 이 기회를 자기의 출세의 기회를 이용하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제사장을 죽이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되게 나쁜 사람이라고. 그런데 사울의 눈에는 충성스러운 신하로 보이죠. 제사장들은 어떻습니까? 제사장들은 결백하죠. 제사장들의 말을 들어보면 누구나 이해될 수 있는 얘기를 해요. 아니, 다윗이 우리에게 와서 협조를 요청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당신의 충성스러운 신하이고 사위이고 군대 장관이어서 우리는 항상 다윗에게 협조해 왔습니다. 저희는 다윗이 반역을 꿈꾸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 걸 전혀 모르고 그랬던 거예요. 근데 다윗이 와서 당신의 명령이라고 하고 칼을 달라고 하고 떡을 주니까 줬을 뿐입니다. 저희는 이 반역에 동참하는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라고 해요. 그렇죠? 이 말은 누가 들어도 맞는 말이고 그게 사실이었어요. 근데 사울의 입장은 어때요? 네 편 내 편, 다윗을 도왔냐 나를 도왔냐, 요것만 딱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런 반역자들, 니들이 다윗을 도와서 날 죽이려고 해?
그렇게만 보죠. 그렇죠? 이들의 입장, 이들의 처지, 이들의 맥락 전혀 안 보죠. 요 관점에만 보니까. 그래서 제사장을 다 죽여버리죠. 그렇죠? 사울 여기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관점에 사로잡혀 버려요. 네 편, 내 편. 다윗 편이냐, 내 편이냐. 다윗을 죽이는데, 내가 다윗을 죽이는데 돕느냐? 아니면 다윗이 도망가는 걸 돕느냐? 다윗이 도망가는 걸 도왔어? 그럼 날 죽이려고 한 애들이네? 죽여버려. 내가 다윗을 죽이려는 걸 도와? 착하고 충성된 종이네? 이렇게 돼버리죠. 그렇죠? 그래서 사울은 완전히 어리석은 자가 됩니다. 그렇죠? 적용해 봅시다. 우리도 하나의 기준에 사로잡힐 때가 있어요. 그럼 아주 위험해집니다. 그렇죠? 제 편이야, 내 편이야. 그렇죠? 내 편이 아니야. 이렇게. 그렇죠? 입체적으로 사람을 보고 맥락을 보지 않고 그 사람의 입장과 태도를 전체를 보지 않고 네 편, 내 편 나와서 보는 거. 내 견해는 이건데 여기에 동의해, 동의하지 않아. 내 정치적인 입장과 사회적인 입장이 이건데 여기에 동의해, 동의하지 않아. 같은 편이야, 반대편이야. 정치적으로 남녀 논쟁에서 경제 논쟁에서 이래 이래 딱 이렇게 되는. 그렇죠? 그리고 이익의 기준에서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야, 안 되는 사람이야. 이렇게. 그럼 이렇게 내가 한 가지 시선에 사로잡혀 버리고 그것을 내 우상으로 세워버리면, 그렇죠? 그렇게 흑백 논리로 세상을 바라버리면 이 사울 같은 실수, 자기에게 충성된 사람들을 배은망덕한 사람으로 보고 아무 잘못이 없는 무고한 사람들을 나쁜 사람으로 보고 정말 문제가 많은 사람을 좋은 사람으로 보는 이상한 상태에 빠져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런 사울의 잘못이 없도록 여러분들 중심에 이런 아주 아주 간단한 기준, 잘못된 기준, 단순한 기준, 흑백 논리 이런 게 자리 잡지 못하도록 중심을 잘 지켜나가셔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읽으시면서 다양한 측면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